안녕하세요. 여성동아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배우 김성령입니다. 시트콤이라고 딱 규정 지을 수는 없고요. 그냥 정치 드라마라고 보면 돼요. 근데 이제 드라마를 너무 이렇게 정치 얘기를 너무 무겁게 가져가지 않고 약간 풍자, 코미디, 이렇게 좀 가볍게. 장관, 이게 공직자는 처음인 것 같긴 해요. 사람들이 너무 장관 같대요. <laughs> 감독님이 이제 한번 봤으면 좋겠다라고 보여주신 미국 드라마, 스페인 드라마, 거기에 여성 정치인 이런 거를 봤는데 굉장히 복장이나 머리 스타일이 되게 자연스럽고, 아, 내가 생각을 조금 여성 정치인의 모습에서 조금만 더 자유롭게 하자라고 했죠. 그렇게 해서 하고 있어요. 너무 똑같죠. 너무 똑같죠. 죄송해요. 요리를 못해요. 아, 나 진짜. 아니, 사실 배우면 하겠죠. 근데 왜 이렇게 요리는 배우고 싶지가 않지? 다른 거는 그렇게 다 배우고 싶어 하는데 그런 거 막 하잖아요. 아, 요리를 배우면 내가 너무 살이 찔 것 같아. 약간 내가 그 생각을 했어. 아, 왜 이렇게 요리를 안 배우려고 하지? 왜 이렇게 요리가 관심이 없지? 그러니까 제가 먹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. 먹는 걸 좋아해요, 사실은. 그러니까 남들보다 몇 배의 고통을 안고 살아가는 거예요. 먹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그걸 절제하면서 사니까. 나는 식욕이 눈에 있나 이렇게 생각했어요. 눈앞에 안 보이면 잘 안 먹는데 눈앞에 뭐 보이면 아, 그거를 못 참아요. 남기는 것도 또 싫어하거든요. 그래서 내가 요리까지 배우면 도저히 이 몸을 유지할 자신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닐까 하고 나 스스로 그냥 <laughs> 내가 합리화하고 정의를 내려봤지. 그래서 그 덕분에 우리 애들은 <laughs> 불쌍하죠. 네. 저는 재밌었는데 <laughs> 만나는 분마다 그걸 왜 해? <laughs> 왜 한 거야? 그러기도 하고 많이 힘들지 않았어? 그 힘든 걸 왜 해? 이런 얘기도 있었거든요. 힘드니까 한번 도전해보고 싶잖아요. 예전에 정글의 법칙 갔을 때도 촬영지가 칠레였거든요. 헉, 세상에 내가 언제 칠레를 가보겠어. <laughs> 가서 고생하는 건 생각 안 하고, 요번에도 약간 재난 상황이었거든요. 나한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때 내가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 배워보고 싶다? 그런 의미가 있었죠.
아휴, 그걸 말 못하죠. 그거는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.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이 우리 기자님한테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고, 결국은 스스로 찾아가야 된다고 생각하고, 운동은 하고 싶어, 뭔가를 해야 돼, 뭘 어떻게 해야 되지, 이렇게 고민이 많으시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 그분의 사정을 듣고 내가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고, 조언이라든가 가이드라인, 굳이 답을 하자면 좋은 습관을 갖는 게 좋은 건데 이렇게 하세요 라고 뭔가 단정져서 얘기할 수 있는 건 없고, 그렇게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요즘은 이제 저 자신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뭘까, 그런 거를 조금 더 집중해서 생각하게 되는 것 같고, 나이가 드니까 조금 어려운 게 있어요. 나의 열정이 혹시 남들한테는 이게 욕심으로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또 어떤 나이, 요즘 저의 그 화두가 그거예요. 이게 열정인지 욕심인지, 이게 자신감인지 자만인지, 이게 배려인지 나약함인지, 그거에 되게 경계선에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무슨 행동을 하고 무슨 말을 할 때 이게 혹시 젊은 사람들한테 꼰대로 들리진 않을까? 잔소리로 들리진 않을까? 어디 모임에 가서도 빨리 일어나야 될 것 같고. <laughs> 그래서 제 스스로 이렇게 나이 들면서 나 자신에 대한 어떤 중심을 찾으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죠. 네. 여성동아 6월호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도 종종 여성동아를 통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